서산시 해미면 소재 광고도 시작 안 했는데 이미 다 매매가 되었습니다. 한 채 현재 남았는데요. 앞으로도 기회가 많이 있습니다. 해미IC 약 5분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다양한 자랑거리 많습니다. 매물 정보 꼼꼼하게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매물 참 매력이 많습니다. 자랑거리가 참 많은데요. 조용한 야산 아래에 마을에 위치하고 있고 붙박이장, 드레스룸, 전실에 시스템 냉난방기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팬트리도 있고요. 주방은 한샘 주방 시공 완료하였습니다. 더불어 주택 외부에는요, 정원과 그리고 텃밭, 합성 데크까지 설비가 완료가 되어 있습니다. 광고도 시작 안 했는데 현재 4채 중에 딱 한 채만 남았습니다. 영상 보시고 현장 답사 중개사에게 얼른 의뢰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서산시 해미면에 소재한 신축 매물 안내해드리고자 합니다. 해미IC와 해미면 소재지 근거리에 위치한 오늘 매물입니다. 전면에 예쁜 잔디 정원이 펼쳐지고요. 측면에는 넉넉한 텃밭 공간도 있습니다. 주택의 전면과 측면은 바로 합성 데크 시공을 하였는데요. 관리가 참 편할 것 같습니다. 대지 약 200평 위에 주택은 35평형으로 신축 매물입니다. 잘 지은 신축 매물 구경 한번 해보세요. 자, 전면이고요. 그리고 측면에 텃밭. 자, 합성 데크를 쭉 측면과 전면까지 다 해놓았습니다. 오늘 매물은 해미면 소재지 그리고 해미 IC까지의 접근성 좋은 편입니다. 도로 상황과 교통 괜찮고요. 신축이라 중개사가 추천해드리는데 매매 가격이 참 좋습니다. 예쁜 정원과 그리고 텃밭 그리고 관리하기 편하도록 합성 데크를 전면, 측면 시공한 외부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자, 주택 내부입니다. 내부는 화이트 우드톤이고요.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 내부 참 깔끔하고 그리고 전실에 시스템 냉난방기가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또한 한샘 주방 이용하였고요. 드레스룸, 그리고 팬트리, 그리고 또 붙박이장 공간 잘 갖추어져 있습니다.
자, 들어오시자마자 이렇게 가족 욕실인데요. 깔끔하고 깨끗한 시공 상태 매우 좋습니다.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더 있는데요. 현관에서 들어오자마자 아파트로 치면 팬트리 공간인데 선반을 이렇게 다 설치하였습니다. 자, 각종 주택 안쪽까지 안 가지고 들어오시는 물건들 놓으실 수가 있고요. 수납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거실입니다. 거실에는 역시 시스템 냉난방기 설치가 다 되어 있고요. 주방까지 이렇게 이어지는 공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들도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주택 시공 상태 매우 좋습니다. 방 3개, 욕실 2개, 거실, 주방, 다용도실의 구조로 이루어져 있는데 내부 약 35평 정도 됩니다. 자, 전면뷰 괜찮은 편이고요. 자, 거실도 사이즈 넉넉합니다. 자, 간접 조명 그리고 시스템 냉난방기 설치되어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드렸습니다. 해미면 소재지 그리고 해미 IC까지의 접근성 무척 좋고요. 내포 신도시까지 자차 15분 이내입니다. 내포 신도시로 출퇴근하시는 분들도 오늘 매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방을 한번 살펴봐 드릴게요. 야, 이곳이 바로 안방입니다. 자, 시스템 냉난방기 설치되어 있고 간접 조명과 그리고 정원이 내다보이는 view고요. 전실 시스템 냉난방기 모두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시면 붙박이장 드레스룸 공간이 이어집니다. 자, 바로 이 공간이 붙박이장 그리고 드레스룸으로 활용하실 수 있는 공간입니다. 자, 그리고 안방이니까요. 안방 욕실도 있고, 자, 그리고 화장대, 거울까지 있는 화장대도 설비되어 있습니다. 자, 어느 하나 나무랄 곳 없는 깔끔한 시공 상태 자랑하고요. 전실 시스템 냉난방기 모두 다 설치되어 있습니다. 팬트리, 붙박이장, 드레스룸, 수납 공간 짱짱합니다. 자, 그리고 작은 방인데요. 이쪽 안쪽으로 이렇게 들어가시면 마지막 작은 방의 모습입니다.
잘 지은 집 찾으세요? 단열 좋은 집 찾으세요? 가성비 좋은 집 역시 찾으십니까? 중개사 추천 매물입니다. 해미면 소재지에 위치한 오늘 매물 중개사 추천 매물로 매매가 영상 후반에 표시해 드렸는데요. 아주 좋습니다. 자, 냉장고, 양문 냉장고 2대 놓을 수 있는 공간이고요. 주방 역시 깔끔하게 화이트 그레이 톤으로 시공하였습니다. 오늘 안내해드릴 주택은 일반 목구조의 신축인데요. 외벽은 벽돌 마감, 그리고 지붕은 기와지붕 시공하였습니다. 신축, 단열 좋은 신축 매물입니다. 자, 사각 싱크볼 설비되어 있고요. 상부, 하부 설비가 되어 있는 한샘 시공의 주방입니다. 자, 그리고 주방과 이어지는 다용도실 공간 사이의 통로에도요, 이렇게 선반을 놓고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마련해 놨습니다. 광역상수도 들어오고요. LPG 난방 이용하여서 난방 돌리고 있습니다. 자, 오늘 안내해 드릴 곳 해미면 소재지에 위치한 신축 매물입니다. 광고 분양도 시작하기 전에 세 채가 완판되었고요. 오늘 한 채 남은 매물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였습니다. 현장 답사 중개사에게 의뢰하시고요. 저희는 당일 또는 전날 연락하셔도 현장 답사 가능합니다. 오늘도 고맙습니다. 서산대표 공인중개사였습니다.